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Unrope Rush. 로프를 모아 달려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이건 앞쪽에 끈인가? 미라처럼 끈이 있어요. 오, 끈을 풀으면서 모아서 달리는군요. 오, 커다랗다. 아이, 못 먹었네. 오, 됐다. 이렇게 끝쪽을 잡아가면 끈이 풀리면서 많아져요. 오, 요 끈을 다 가지고 어딜 가는 걸까요? 장애물은 조심하고. 오, <laughs> 빙글빙글 끈이 풀렸어. 도착하면 오! 아, 끈을 달고 뛰어내리는군요. 그렇군. 게임 방법 확인. 그렇다면 당연히 끈을 많이 가지고 달려서 기록을 세워야겠죠? 오, 아, 끈이 크기가 다, 길이가 다 다른가 봐요. 이쪽으로. 오, 안 돼. 아, 조금씩 닿네. 여긴 로프 하나 추가. 오, <laughs> 아, 생각처럼 끈을 다 가져갈 수가 없어요. 오, 그래도 좀 많이 모아온 것 같은데? 아까의 기록을 깰 수 있을까요? 가보자. 오, 역시 <laughs> 아까보단 좀 더 내려왔어요. 다시 도전! 좀 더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오, 아쉽게 데려가지 못하는 <laughs> 아이, 저 왕만한 끈은 데려가야 했었는데. 이게 파란 부분이 닿으면 가져갈 수 있는 건지. 오, 안 돼! <laughs> 끈이 닿아야 가지고 갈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아직 컨트롤이 완벽하지 않아서. 오, 이쪽으로 오면 조금밖에 못 내려갈 것 같은데. 역시나 아쉬워요. 그렇다면 좀 더 집중해서 모두 끈을 가져가 보겠습니다. 이 로프들을 <laughs> 하나 놓쳤다. 괜찮아. 이 작은 거보다, 오, 이 끊기지 않게. 오, 큰 거는 꼭 데려가야 한다고. 오, 장애물에 <laughs> 잘렸어요. 안 돼! <laughs> 많이 모았는데. 아, 이 정도면 얼마 못 갈 것 같아요. 과연 기록은? 그래도 좀 내려가나요? 오, 베스트 기록이랑 비슷했어요. 그렇다면 이번엔 오, 좀 더 실수하지 않고 가져가 보겠습니다. 오, 세 개 다 잡았어. 이 가운데도 여기, 아이, <laughs> 놓쳤다. <laughs> 노란색 놓쳤다. 오, 이 큰 것도, 아, 이쪽으로 지그재그 가려고 해도 끈이 끊어져 버려요. 아, 안 돼. 마지막도 놓쳤어. 이 풀리면 제발 멀리 <laughs> 내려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오, <laughs> 150. 오, 좋아. 꽤 멀리 갔잖아. 빙글빙글 돌리면서 가는 거야. 오, 안 돼, 안 돼. 오, 그렇지. 로프 플러스 1에 이쪽. 아, 여기 지나갈 때가 제일 어려워요. 아이, 잡지도 못하고 끈은 끊어지고. 이게 뭐야. <laughs> 엉망진창이에요. 아, 이 정도면 얼마 내려가지 못할 것 같은데? 과연. 오, 그래도 100은 넘었다. <laughs> 다음번엔 더 열심히 가져가 보자. 집중을 하고 왔다 갔다 해보는 거야. 이 해도 해도 잘 늘지가 않네요. 가져가는 거야. 큰 건 무조건. 그렇지. 여기서 잘. 오, 안 돼, 안 돼. 오, <laughs> 끈이 쌍동 잘리는 것 같지만, 오, 그래도 꽤 많이 모아왔어요. 이 정도면 충분히 기록에 오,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아니, 아니. <laughs> 어디 가는 거야? 버그인가 봐요. 아, 어디까지 달려가기만 하네요. 이럴 수가. 많이 모아온 것 같았는데 다시 도전입니다. 아까 엄청 많이 모았는데. 여기? 그래도 놓친 게 있었으니까 이번에 더. 오, 장애물에 닿지 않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가보자. 이렇게 빙글빙글 묶여있는 게 더 나은 건가? 그래야지 나중에 풀어지지 않을까요? 오, 완벽해, 완벽해. 다 데리고 왔다고. 이번에도 <laughs> 안 되는 건 아니겠지? 최고 기록일 것 같은데? 가보자. 오, 역시! <laughs> 성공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Unrope Rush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.